월드컵 브레이크 전 프리미어리그의 마지막 경기 풀럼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경기가 일 대 이 맨유의 승리로 종료되었습니다. 맨유는 부상 인원이 많은 상황에서 디오고 달롯마저 경고 누적으로 출장하지 못하게 되면서 오른쪽 풀백으로 말라시아가 선발 출장했는데요. 윌리안과의 일 대일 상황에서 많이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풀럼이 맨유의 오른쪽 측면 공간을 사용해 위협적인 찬스를 많이 만들어낸 경기였습니다. 오른쪽 이선 자원인 엘랑가의 수비 위치가 높았기 때문에 말라시아 역시 높은 위치에서 수비를 할 때가 많았는데요. 오늘 맨유 선수단이 전체적으로 풀럼 선수들에 비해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윌리안에게 고전하고 있는 말라시아를 주변 동료들이 거의 도와주지 못했고요. 윌리안에 더해 풀럼의 좌측 풀백인 로빈슨을 이선에 있는 엘랑가가 제대로 견제를 해주지 못하면서 말라시아가 이 대일 상황에 놓이게 되고 그로 인해 윌리안에게 측면이 허물어지는 장면이 자주 연출됐습니다. 선제골은 전반 십사 분 맨유에서 나왔는데요. 중원에서 풀럼의 빌드업을 끊어낸 뒤에 빠른 역습으로 에릭센의 골까지 연결이 되었습니다. 에릭센은 중원에서 패스를 연결한 뒤에 직접 골문까지 침투해 들어가서 골을 성공시켰는데요. 삼선에서 주로 뛰면서 득점 기회를 잡는 게 쉽지 않았던 에릭센의 데뷔골이 중요한 경기에서 나와준 것 같습니다. 이날 풀럼은 맨유의 전방 압박에 대해서 미리 준비한 빌드업 패턴을 보여줬는데요. 수비에서 중원으로 연결되는 패스를 흘리거나 원터치로 바로 돌려놓으면서 맨유의 중원을 빠르게 벗어나는 장면을 자주 보여줬습니다. 선제골을 실점한 풀럼이 공격적인 플레이로 경기를 주도하기 시작했는데요. 데헤아의 선방으로 여러 번의 위기를 벗어나던 맨유는 결국 후반 육십일 분 교체 투입된 다니엘 제임스에게 동점골을 허용하게 됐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밖으로 나가는 볼을 살리려고 한 터치가 바로 풀럼 선수에게 연결되면서 팀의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린 상태에서 풀럼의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선수들의 에너지 레벨이 전체적으로 떨어져 보이던 맨유는 빠르게 역습에 가담하는 풀럼의 선수들을 따라잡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조금은 허무하게 동점골을 허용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실점 장면 바로 전에 나왔던 상황이 맨유 입장에서는 상당히 억울할 수 있는 장면이었는데요. 에릭센에게 연결된 패스가 부심의 판단 미스로 인해 옵사이드로 판정되면서 좋은 기회를 잃어버리게 됐고 다음 장면에서 바로 실점을 허용하게 된 상황이라 보는 입장에서도 상당히 아쉬움이 느껴지는 장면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경기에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아쉬운 장면을 많이 보여줬다고 생각하는데요. 모험적인 패스를 많이 시도하는 부페의 플레이 특성상 평소에도 패스 성공률이 조금은 떨어지는 편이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쉽게 풀어나갈 수 있는 장면에서도 모험적인 패스를 시도하다가 끊기면서 역습을 허용하는 장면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평소 부페에게 가장 필요하다고 느끼는 게 바로 템포를 조절하는 부분인데 공격적인 플레이도 물론 좋지만 밀리고 있는 상황에서는 경기 주도권을 가져오기 위해 템포를 조절하는 노련함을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전체적으로 고전했던 경기였지만 종료 직전 가르나초의 득점으로 다행히 승리를 할 수 있었는데요. 교체 투입되자마자 가르나초의 플레이로 인해 맨유가 경기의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었고요. 마지막에는 결승골까지 만들어내면서 사 위 경쟁에 있어 정말 중요한 승점 삼 점을 가져오게 됐습니다. 요즘 가르나초의 성장세가 정말 눈에 띄는데요. 이번 월드컵 아르헨티나의 최종 명단에는 들지 못했지만 지금 모습으로 비춰보면 빠른 시일 내에 아르헨티나 국가대표팀으로 뛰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콧 맥토미니는 텐하흐 감독이 요즘 삼 선보다는 이 선에 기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도 교체 투입돼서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수비적으로 항상 불안한 모습을 보이던 맥토미니였는데 한 칸 더 위에서 플레이하니까 불안한 모습도 보이지 않고 피지컬과 활동량이 팀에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 공격수 자리에서도 뛰어봤기 때문에 공격적인 재능도 분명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랜 시간 맨유의 삼선 자원이 부족했기 때문에 삼 선 위주로 기용이 됐었는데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삼 선 자원을 보강하고 나면 맥토미니를 이 선 자원으로 활용하는 것도 괜찮은 선택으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 승리로 인해 사 위 토트넘과 승점 삼 점 차이를 유지할 수 있게 됐고요. 한 경기를 덜 치른 맨유이기 때문에 토트넘과의 사 위 경쟁을 이어갈 수 있는 좋은 상황에서 휴식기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번 시즌 우승 경쟁은 아스널과 맨시티의 이 파전이 계속 이어질 것 같은 느낌인데요. 삼, 사 위 경쟁이 정말 치열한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 뉴캐슬의 상승세도 멈추질 않고 있고 경기력이 좋지 않던 토트넘도 클루셉스키가 복귀하면서 한층 좋아진 경기 내용을 보여줬고요. 리버풀과 첼시도 승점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뉴캐슬, 토트넘, 맨유, 리버풀, 첼시 다섯 팀의 삼, 사 위 경쟁이 후반기에 더욱 치열하게 벌어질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과 함께 맨유가 사 위 안으로 들어가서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같이 따냈으면 좋겠네요. 오늘 경기를 마지막으로 프리미어리그는 월드컵 브레이크에 들어가고요. 월드컵 기간이 지나고 크리스마스 다음 날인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다시 리그가 재개될 예정입니다. 프리미어리그의 경우 연말 연시의 일정이 상당히 빡빡하고 추가적으로 리그컵 경기에 바르셀로나와의 유로파리그 십육 강 플레이오프도 있기 때문에 월드컵에서 선수들이 부상을 당하지 않고 돌아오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월드컵 경기 리뷰 영상이 될 것 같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